5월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이죠. 네, 저도 지금 종합소득세 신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이때 되면 꼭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법인전환 얘기입니다. 법인전환 얘기가 왜 종합소득세 신고 때 얘기가 나올까요? 소득세 때문이죠. 네, 저도 대표님들한테 종소세 신고 끝나고 나서 세금 얼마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법인전환 해야 되나요? 대표님들이 먼저 물어보시죠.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거의 이렇게 물어보시는 대표님들 매년 똑같은 얘기 하셨어요. 근데 왜 아직도 법인전환을 안 하고 계실까? 뭔가 이유가 있겠죠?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법인 전환을 왜 고민을 하냐면요, 소득세 부담이 너무 높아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법인 전환을 하면 소득세가 진짜 줄어드는 걸까? 네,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제 개인 사업자예요. 막 열심히 돈을 벌어서 비용 다 빼고 남은 소득이 1억이다 라고 하면요, 생활비를 1년 동안 1억을 다 써버릴 수도 있고 생활비를 5천만 원밖에 안 써요 이러실 수도 있죠. 자, 그러면 개인 사업자는 뭐라고 하느냐? 어차피 네가 생활비를 5천을 썼건 1억을 썼건 이건 중요하지 않다. 왜? 너는 네 맘대로 돈을 꺼내갈 수가 있으니까 1억을 벌었으면 1억에 대해서 그냥 올해 소득세를 다 내라. 이게 개인 사업자의 세금이고요. 똑같은 걸 법인이 벌었다라고 볼게요. 자, 법인이 벌면 법인 소득이 1억이 남은 거예요. 자, 그럼 대표님이 나는 1년에 생활비가 1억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 법인이 당기순이익이 1억이 났는데 1억이 필요해서 급여를 1억을 빼갔다. 그럼 똑같이 근로소득세 1억에 대해서 소득세를 내야 돼요. 개인사업자 1억이었을 때 소득 내는 거랑 급여로 소득세 내는 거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러면 법인전환 의미가 없죠. 자, 그런데 대표님이 저는 1억을 벌었지만 나는 생활비가 5천만 원만 필요해요 라고 하면 대표님이 급여를 5천만 원만 꺼내면 소득세는 5천만 원에 대해서만 내는 거예요. 소득세가 떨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법인 입장에서는 대표님 급여로 5천만 원을 경비 처리를 떨었으니까 법인 소득은 5천만 원만 남은 거예요. 이 5천만 원에 대해서 우리 법인세 높아봐야 9%, 19%죠. 요 세금을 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법인세도 내고 소득세도 내고 뭐가 절약하는 거죠? 이거예요. 소득세라는 건요, 소득 금액이 크면 클수록 누진세율이니까 소득세율이 올라가죠. 필요한 만큼만 급여를 쪼개서 꺼내갈 수 있으면 세율을 그만큼 쪼개서 낮출 수 있는 거예요. 안 내는 게 아니고요. 무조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소득을 1년치를 다 썼다라고 볼 것이냐, 실제 쓴 것만큼 꺼내간 만큼은 세율을 낼 거냐, 이 차이 때문에 우리 절약 구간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내 급여를 누가 책정해요? 주주가 책정할 거고, 대부분 법인 전환하면 주주가 누구예요? 나잖아요. 내가 주주니까 내 급여를 책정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 그렇게 책정해서 낮은 금액을 꺼내가면 세율을 낮출 수 있는 거예요. 자, 또 하나, 그러면 내가 1억을 벌었는데 개인 사업자는 1억에 대해서 소득세를 다 냈으니까 1억을 내 맘대로 꺼내가도 되는 거고요. 법인에서는 내가 급여를 5천만 원만 꺼내갔으니까 나머지 5천만 원은 법인 돈이잖아요. 이게 필요하면 어떻게 할 거냐? 필요하면 나중에 급여를 또 빼가셔도 되고요. 지금 필요하지 않아요 라고 하면 쭉 쌓아놨다가 배당으로 꺼내가도 되고, 나중에 은퇴 시점이 되면 퇴직금으로 꺼내갈 수 있는데요. 이 퇴직금이 세율이 낮은 거죠. 똑같은 돈을 벌더라도 법인으로 가면 급여, 배당, 퇴직금 같은 세율이 다른 소득으로 여러 개 디자인을 할 수가 있어서 절세 효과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법인 전환을 어떻게 하느냐? 뭐 되게 어려운 방법 많죠. 뭐 현물 출자를 한달지 뭐 이런저런 방법이 되게 많은데요. 우리가 만나는 대표님들, 특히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대부분 포괄양수도를 하시면 돼요. 어떤 거냐? 포괄양수도는 부동산이 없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부동산이 없고 사업만 하시는 분들은 개인 사업자가 갖고 있는 자산 부채를 그냥 그대로 법인에 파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개인 사업만 하고 있으니까 이걸 팔 법인이 아직 없죠. 내가 먼저 법인을 하나 설립을 해요. 설립을 해놓고 개인 사업자 결산을 끝내서 개인 사업자 장부에 있는 자산하고 부채를 법인에 포괄적으로 양도하는 매매 계약서를 쓰는 거예요. 포괄로 넘기고 그럼 법인은 그걸 샀잖아요. 샀으니까 대표님한테 그 대가로 돈을 주고, 자, 우리 개인 사업자는 팔아 넘겼잖아요. 돈을 받고 폐업하는 이 절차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포괄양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포괄양수 실제 절차 어떻게 하냐면 제일 첫 번째, 일단 법인을 먼저 설립을 해야 되고요. 근데 법인이 뭔가 이 개인 사업자의 사업을 양수를 해야 되잖아요. 중요한 사업을 인수하는 거죠. 그래서 법인은 주주총회 의사락하고 이사의 결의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 대표님들 이제 너무 많이 아시죠? 장부에 있는 자산 부채를 넘기는 거. 그럼 장부에 있잖아요. 뭐 자산이라고 하면 재고자산 같은 거 있을 거고, 부채라고 하면 뭐 담보부채, 은행부채가 있을 수도 있고 매입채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다 같이 넘길 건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 그것만 넘기지 말고요. 영업권도 넘길 수 있나요? 이제 영업권이라는 얘기는 대표님들 너무 잘 아시죠? 전혀 모르시는 대표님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설명드려요. 우리 식당 같은 거 팔 때 권리금 같은 거 있잖아요. 열심히 식당을 하게 되면 그 자리, 이 자체가 좋아져서 목이 좋아지는, 누가 와서 여기서 사업을 하게 되면 내가 사업을 잘해서 고객이 많이 모이는 곳이 되니까 그거에 대한 비용을 주세요. 이게 권리금 같은 거죠. 우리 개인 사업을요, 법인의 포괄 양도로 넘긴다 하더라도 이때도 똑같이 권리금 같은 걸 받으셔야 돼요. 물론 개인 사업자도 내가 한 거고 법인도 내가 주주로서 설립한 거지만 엄연히 다르잖아요. 개인하고 법인은 다른 거기 때문에 내가 개인으로서 갖고 있는 모든 사업, 이 노하우를 다 포기하고 법인에 다 넘긴 거기 때문에 권리금 같은 성격의 영업권도 같이 넘기게 됩니다. 넘기는 것도 결국 법인한테 돈을 받을 건데요. 영업권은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감정평가를 받을 수도 있고요. 세법에 그냥 계산식이 있기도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질문할게요. 영업권, 어떤 개인 사업자가 영업권이 나올 것 같으세요? 기본적으로 이익이 난 개인 사업자가 영업권이 나오는 거예요. 계속 손실이 났대요. 이런 사업체는 영업권이 계산이 될 수가 없죠. 당연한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익이 많이 난 개인 사업자들이 영업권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업권까지 팔면 뭐가 좋으냐? 대표님, 우리 자산이랑 부채를 팔면 결국 순자산가액만큼 법인에 팔고 돈을 받게 될 거잖아요. 여기는 세금 과세가 없어요. 뭐 우리가 자산 부채 판다고 세금 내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고 영업권을 팔게 되면 세금은 내는데요. 이 영업권은 우리가 기타 소득이라고 봐요. 기타 소득이라고 봐서 예를 들면 영업권이 1억으로 평가가 됐다. 그럼 1억 중에서요 6천만 원을 그냥 경비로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1억 원어치를 팔면 4천만 원에 대해서 기타 소득으로 세금을 매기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세율로 우리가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거거든요. 영업권 체크를 꼭 해봐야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럼 다 넘겼어요. 개인 사업자 입장에서는 장부에 있는 모든 자산 부채가 다 법인에 팔아 넘겼기 때문에 없어요. 장부가 이제 빵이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개인사업자 폐업 신고를 하시면 돼요.
개인사업자 폐업 신고를 하게 되면 폐업 후 끝나면 안 돼요. 그 뒤에 꼭 놓치면 안 되는 신고사항이 있거든요. 뭐가 있느냐? 폐업을 했기 때문에 폐업한 그 월에 다음 달 25일까지 폐업 부가세를 신고를 해야 되는데요. 폐업 부가세를 신고를 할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거. 폐업을 했으니까 갖고 있는 모든 자산을 이제 팔았고 폐업을 하는 거잖아요. 포괄양수도로 폐업합니다라고 신고를 할 건데 예를 들면 재고자산이 있다. 이 재고자산은 우리 사업자가 팔아서 매출세액을 낼 거라는 가정하에 매입세액 공제를 해줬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팔지를 않고 그냥 재고자산 보유한 상태에서 폐업을 해버렸으니까 매입세액 공제받은 거 토해내라, 이런 개념에서 폐업 부가세를 내야 되는데요. 우리가 지금 법인 전환처럼 모든 사업을 포괄적으로 양도를 하고 법인이 같은 사업을 그대로 할 거예요 이런다고 하면 포괄양수도일 때는 폐업 부가세를 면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괄양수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를 할 때 포괄양수도로 신고를 하시면 부가세는 나오지 않을 거고요. 또 하나 더 중요한 거, 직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때 지급명세서, 우리 보통 연말정산할 때 지급명세서를 제출을 하잖아요. 폐업을 하시면 폐업을 한 달에 다음 다음 달 말일까지 이 지급명세서를 신고를 해야 돼요. 이걸 놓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왜냐면 전혀 엉뚱한 연중에 갑자기 신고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폐업 부가세랑 지급명세서 신고까지 꼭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왜 포괄양수도 하는 거예요? 법인이 개인사업자의 사업을 전부 다 인수해서 내가 할 거예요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포괄양수도를 할 때 자산부채도 넘겨야 되지만 근로자가 있다고 하면 고용승계까지 이루어져야 돼요. 자, 그럼 지급명세서라는 거는 인건비 지급 내역을 신고를 원래 하는 거잖아요. 근데 중간에 개인사업자에서 고용된 근로자가 법인으로 고용승계가 됐어요. 그럼 이 사람들은 법인에서 연말정산을 할 거잖아요. 이들은 그때 연말정산 때 지급명세서를 신고하면 되기 때문에요. 폐업 때 지급명세서를 굳이 신고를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사람들은 법인에 입사를 해서 법인에서 지급명세서를 제출할 때 개인사업자에서 받았던 급여까지 같이 포함해서 법인에서 지급명세서 신고하는 거예요. 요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환 전환하지만 전환이 아니고요. 그냥 서류상 놓고 보면 법인 설립해서 개인이 갖고 있는 모든 자산, 부채, 고용승계 다 팔아넘기고 개인사업자 폐업하는 이 절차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얘기를 해요. 근데 대표님 정말 개인사업자를 포기하고 법인으로 넘어가시겠습니까? 제가 한 번 더 물어봐요. 제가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세금만 놓고 봤을 때 절세 효과를 보는 거고요. 모든 의사결정 판단을 할 때 제가 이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세금이 모든 의사결정의 최우선 판단 기준이 되면 안 된다. 절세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사업 형태, 그다음에 대표님의 사업 스타일에 따라서 절세보단 세금을 다소 내더라도 스타일에 맞는 사업을 운영하는 게 맞을 수도 있거든요. 법인 전환을 하겠다고 의사결정을 하시면 다 대표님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다라고 하면 하는 거고요. 하기 싫다라고 하면 안 하는 건데 대표님 의사와 상관없이 아예 못하는 경우가 딱 하나 있어요. 자, 그 뭐냐? 대출 문제입니다. 대표님이 사업자를 담보로 은행에 대출을 받았다. 그러면 우리가 그 대출을 개인 사업자가 여전히 대출을 부담하고 법인 전환을 할 수는 없잖아요. 대출도 법인에 같이 넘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대출을 해준 은행이 신설법인에는 못 넘겨요. 또는 최소한 법인이 몇 년 이상 있어야지만 대출을 넘겨요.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채권자들이 법인 전환을 반대하면 이건 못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법인전환 작업을 하려고 하면 최우선은 우리 채권자 동의를 얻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이걸 놓치지 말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우리 가까이 있는 기장 세무사님한테 물어보시는 게 좋고요. 더 추가로 궁금하신 건 저한테 문의해 보셔도 되겠죠?